오토디자인어워드 수상작품이 14일부터 부산 벡스코에서 열리는 부산국제모터쇼에서 전시된다. 오는 17일까지 벡스코 제2 전시장 퍼스널 모빌리티관에서 전시되는 오토디자인어워드 수상작은 대상을 차지한 김민규 씨, 23. 중앙대학교의 Beauty Begins at the Fingertips Moving Gallery for Digital Artists 등 총 31개 작품이다. 김 씨는 이 작품에서 미술가들을 위한 움직이는 갤러리를 자동차로 표현한 게 특징이다. 오프로드 주행 및 탑승 용이성을 염두한 오픈 휠 형태의 프론트 휠 디자인을 갖췄으며, 뒷바퀴 옆에는 의자를 설계해 초상화 모델을 앉히고 작품을 만들 수 있는 초상화 모드가 적용됐다. 차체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디스플레이를 통해 그림 전시와 스트릿 퍼포먼스를 펼칠 수 있다는 점도 눈길을 끈다. 김 씨는 작품에 대해 화가들은 최고의 아름다움을 담기 위해 위험한 곳일지라도 최고의 뷰를 찾아 나선다며 그런 화가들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아름다움을 담아내는 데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해당 차량을 디자인했다고 설명했다. 일반 부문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한 김세훈 씨, 25. 계명대학교는 컨셉트 nostalgia라는 주제로 남자들의 어릴 적 소망을 실현시켜줄 수 있는 하이퍼포먼스 세단을 표현했다. 이 차량은 고속주행 시 rear parts가 구동되며 사이드에 숨겨진 에어덕트가 자연스럽게 형성된다. 돌출된 rear ramp는 공기역학 성능을 극대화시켜 스포일러로서의 역할까지 맡는다. 변신 로봇의 개념을 자동차로 발전시켰다는 게 김 씨의 설명이다.
부산광역시장상을 수상한 김민성 군, 17 검정고시, 은 아름다움은 가까운 곳에 look around라는 주제로 강의 흐름에서 영감을 얻은 콘셉트를 제시했다. 최대 3인이 탑승할 수 있는 자율주행 그랜드 투어러는 바다보다 부드러운 흐름을 보이는 강의 형태와 주변의 자연 경관을 모티브로 디자인됐으며, 차체의 색상은 지나가는 풍경과 일체감을 주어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게 하는 모습이라는 평가를 받았다. 김군은 디자인은 강에 존재하는 여러 자연 요소들과 자극적이지 않은 강의 흐름에 착안했다며 바쁜 현대인들의 일상에 조금 더 휴식을 찾게 해주고 바쁘게 흘러가는 일상 속에서 아름다움을 찾을 수 있게 해주는 자동차를 디자인했다고 말했다. 청소년 부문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한 정어진 군, 17. 금호고교, 은 램보기니 퍼디 컨셉트라는 주제로 midship 스포츠카 형태를 기반으로 한 한국적 여백의 미를 나타냈다. 외형은 이상적 프로포션과 레이아웃을 위해 midship 형태로 구성됐으며 차체 하단부에 여백을 만들어 공기의 흐름을 원활히 했다. 스포일러는 고래의 꼬리에서 영감을 받아 디자인된 모습이며 차체의 하단부는 공기의 흐름을 제어할 수 있도록 설계됐다. 2018 오토 디자인 어워드는 한국을 비롯해 미국, 독일, 영국, 뉴질랜드, 우크라이나, 우루과이, 대만, 일본 등 총 9개국에서 총 241명의 경쟁을 펼쳤다. 한편 올해 오토디자인어워드 심사는 김영일 LBNT 회장, 전 현대기아차 디자인 총괄, 이상엽 현대차, 제네시스 스타일링 담당 총괄 상무, 성주환 르노아시아 수석 디자이너, 이정용 세안 회장, 전 호주 뉴사우스웨일즈대학교 공업디자인학과 교수, 김철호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자동차공학과 교수, 구상국민대학교 자동차운송디자인학과 교수, 차종민 홍익대학교 제품운송디자인학과 교수, 김은태 한국자동차공학회 사무총장, 이문한 나이스 INC 오토모티브 본부장, 황호영 벤틀리 모터스 익스테리어 디자이너 등 학계와 업계, 리서치 기관 등에서 유명 자동차 디자인 전문가들이 참여했다.